안녕하세요 여러분, 쿡킴입니다. 여러분은 기사식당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저씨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밥을 먹는 오래되고 지저분한 식당? 어느 동네에나 하나쯤 있는 평범한 식당? 아무래도 요즘은 깨끗하고 서비스가 좋은 식당만 이슈가 되다 보니 상대적으로 올드한 느낌이 드는 기사식당은 이슈가 되는 게 참 드문데요. 과거에는 생활정보 프로그램이나 여러가지 티비 프로그램에 자주 소개되곤 했었어요. 근데 솔직히 아무래도 간판 비주얼만 보면 들어가기 꺼려지는 게 사실이긴 하죠. 기사식당의 원래 목적은 택시기사분들의 식사를 위해 운영되는 식당인데요. 하지만 기사식당은 택시기사분들만 찾는 곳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얼마든지 찾아갈 수 있는 식당이에요. 그래서 저도 회사 생활할 때는 점심시간에 기사식당을 찾아 점심을 해결하기도 했어요. 제가 점심 식사 시간에 기사식당을 자주 찾았던 이유는 저렴한 가격과 맛있는 음식 때문이었는데요. 생각보다 기사식당이 은근히 맛집으로 유명한 곳이 많죠. 기사식당 하면 뭔가 거창하진 않지만 소박하고 부담스럽지 않은 음식들이 특징인데요. 기사식당 음식의 가장 큰 또 다른 특징으로는 음식이 대부분 기본적으로 맛있다라는 인식이 있어요. 아무래도 하루 종일 운전하는 택시기사분들이 지친 몸과 정신을 이끌고 찾아가는 곳이기 때문에 요리가 맛이 없는 기사식당은 전부 망하고 맛있는 기사식당만 살아남은 거겠죠. 실제로 저는 오래된 기사식당에서 식사를 했을 때 음식이 만족스럽지 못한 곳은 한 곳도 없었어요. 보통 기사식당을 대표하는 메뉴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제육덮밥과 불고기 백반 불백이죠. 기사식당 스타일 제육덮밥은 지난번에 영상을 만들었었는데요. 이쪽, 이쪽, 이쪽 카드를 클릭하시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한 가지 메뉴가 남았죠. 네, 바로 돼지불고기 백반, 돼지불백이에요. 돼지불고기도 역시 제육볶음만큼 어렵지 않은 음식이에요. 어떻게 보면 돼지불고기가 더 쉬울 수도 있겠네요. 제육볶음도 마찬가지지만 이 돼지불고기도 쉽고 맛있기 때문에 조리법만 알아두시면 자취 음식이나 가정에서 간단한 식사에 사용하기에 아주 좋은 음식이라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오늘은 쉽고 빠르게 이 기사식당 스타일의 돼지불백용 돼지불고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제육볶음 때도 그랬지만 이번 돼지불고기 역시 재료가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제육볶음과 같은 재료를 사용하는데요. 이게 바로 제육덮밥과 불고기 백반이 기사식당의 대표 메뉴 두 가지가 된 이유예요. 먼저 양파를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슬라이스합니다. 역시 한식의 기본이 되는 마늘을 다져줍니다. 간마늘을 사용하실 때는 크게 한 스푼 사용하시면 돼요. 역시 마늘이 씹히지 않을 정도로 잘게 다져주면 됩니다.
마늘과 단짝인 대파도 다져줍니다. 대파는 마늘처럼 잘게 다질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마늘과 대파를 다지는 이유는 기름으로 볶거나 육수를 만들 때 빨리 향을 뽑아내기 위해서인데요. 아무래도 커다란 조각들보다는 작은 조각들에서 향이 빨리 빠져나오겠죠. 오늘은 돼지불고기를 부추와 함께 먹을 거예요. 삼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부추를 잘라 준비합니다. 제육볶음과 돼지불고기는 같은 재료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죠. 오늘도 제육덮밥에 사용했던 돼지 앞다리 부위예요. 불고기용으로 얇게 썰린 걸 구입하시면 됩니다. 제육볶음 할 때처럼 적당한 크기로 썰어 준비합니다. 한 번에 양념하고 잠시 숙성시켜 둘 거예요. 준비해둔 돼지고기와 다진 마늘, 다진 파, 그리고 진간장 일 점 오 테이블스푼, 설탕 일 테이블스푼, 소금 반 티스푼, 후추, 참기름 일 티스푼 넣고 잘 버무려줍니다. 눈썰미 있으신 분은 이미 아셨겠지만 제육볶음과 다른 부분은 참기름이에요. 제육볶음에는 참기름 대신 고춧가루를 넣죠. 이렇게 잘 버무린 불고기는 삼십 분 이상 냉장고에 숙성시켜 두는 게 좋아요. 잘라놓은 부추로는 부추 겉절이를 만들 거예요. 무겁지 않은 맛의 겉절이를 만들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부추 백 그램에 설탕 반 테이블스푼, 진간장 이 티스푼, 고춧가루 반 테이블스푼, 식초 일 티스푼을 넣고 버무립니다. 사실 양념하지 않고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새콤달콤 매콤한 맛이 돼지불고기를 더 맛있게 해줄 거예요. 이제 팬에 기름을 두르고 냉장고에 숙성시켜뒀던 돼지불고기를 구워줍니다. 제육볶음보다 쉬운 점은 고기가 익은 정도를 육안으로 충분히 확인 가능하다는 거예요. 제육볶음은 빨간 양념 때문에 눈으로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는지 확인하기가 조금 어렵죠. 물론 고기가 얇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요. 이렇게 양파와 고기가 다 익으면 완성이에요. 기사식당 불고기 백반에는 상추가 함께 나오죠. 이렇게 접시에 상추와 부추 겉절이를 깔아주고 돼지불고기를 위에 올려 마무리합니다.
자, 이렇게 돼지불고기를 만들어 봤는데요. 사실 불고기 백반에는 다양한 반찬이 함께 나오죠. 요즘에는 메인인 불고기보다 반찬이 더 대단한 기사식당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조기부터 게장까지 없는 게 없더라고요. 요즘에 제가 기사식당을 안 가봐서 잘 모르지만 물론 가격도 훨씬 비싸졌겠죠.
음, 이거지 이거.
종류가 많고 맛있는 반찬이 늘어난 건 좋지만 가격이 비싸졌다고 들은 것 같아요. 저렴한 가격이 기사식당의 큰 매력 중 하나였는데 이 부분은 정말 아쉽네요.
자, 이번엔 상추랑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기사식당에서 먹던 그 맛 바로 그거네요. 사실 이 부추는 나오지 않는 기사식당이 훨씬 많죠. 음, 아니 오히려 부추가 함께 나오는 기사식당을 찾아보기가 힘들 겁니다. 이거는 제가 과거에 먹었던 기사식당 돼지불고기를 한번 흉내내 본 거예요. 근데 그때 그 기사식당은 이렇게 부추에 양념은 하지 않고요. 그냥 생부추를 줬는데 이렇게 양념을 하면 약간 새콤한 맛, 또 매콤한 맛을 함께 먹을 수 있어서 훨씬 좋겠죠. 음. 그리고 부추가 남자한테 좋대요. <laughs>
이 recipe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언제든지 질문하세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오늘의 recipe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쿡킴이었습니다.